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완전히 이해됐어. 뭐, 뭐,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좋아, 일단 해봅시다. 뭐, 앞으로 가기만 하면 되는 건가 본데, 이거. 아, 이거 캐릭터 좀 꾸미고 싶다. 남들은 다 예쁜 거 쓰던데. 나만 이런 거 쓰는 거 같아서 너무 뉴비 티 난다. 뉴비. 아, 아, 이거 게임하면서 말하려니까 이거 되게 어색하네. 아, 아, 원래 이런 적이 있- 없어가지고 이게 처음 하니까 되게 힘드네요, 이거. 여기 접속자들, 접촉, 접속한 사람들 다 한국 사람들인가? 왜 이렇게 빨리 차는 거지? 아니면 해외 사람들인가? 섞인 건가? 뭐야, 왜 감소하는 거야, 접속자가. <laughs> 이거 인기 많다며? 어, 좋았어. 와, 떨린다. 좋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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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. 아, 아, 씨. 탱, 이거 뭐야. 다 밀려가. 야, 와, 어, 얘들 왜 이렇게 빨라? 좋아, 굴러와, 굴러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런, 오케이, 좋았어. 통과했. 좋아. 뭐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아, 또 꼴찌 아니야, 이거? 아, 얍, 좋았어. 뜨아, 뜨아. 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와, 씨, 애들 진짜 빠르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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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어. 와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
와, 구름색으로 하늘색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패턴은 좋았어. 좋아, 이걸로 하자. 얼굴 됐고 상의 이걸로 하고 하의 조도 좋았어.